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공공임대주택 중에서 행복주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행복주택 중에서도 고령자 복지주택과 관련이 있는 행복주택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네이버나 다음에서 마이홈 포털을 칩니다. 마이홈 포털을 클릭하고 찾아갑니다. 현재 모집 중인 공고를 전체 보기 합니다. 가장 최신 공고들이 올라옵니다. 서울시 행복주택, 인천 행복주택, 인천 행복주택 있고요. 경상북도 행복주택, 강원도 국민임대. 두 번째 페이지로 가보면 부산 매입임대, 세종 매입임대, 경기도 의정부 행복주택, 또 행복주택이고요. 광주광역시 외 일개 지역 매입임대가 있습니다. 경기도 양주 행복주택, 경기도 부천 행복주택, 양주시 동두천시 행복주택이 있고요. 또 영구임대로 영암 학산 영구임대 모집이 있고요. 서울시 매입임대가 있습니다. 경기도 매입임대, 광주 행복주택, 강원도 국민임대가 있고요. 또 광주 행복주택, 경기 남부지역 고령자 매입임대주택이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 10년 임대가 있고요. 경기 남부지역 매입임대, 그리고 강진 동성 영암 남풍 행복주택, 여수시 행복주택이 있고요. 대구시 행복주택이 있습니다. 이 중 오늘 살펴볼 내용은 바로 이 강진 동성 영암 남풍 행복주택 모집 공고입니다. 영암 남풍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곳이 바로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영암에 있는 행복주택과 함께 고령자 복지주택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고요. 강진 동성, 영암 남풍 함께 지금 모집을 하는 공고입니다. 모집 공고문을 클릭을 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공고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모집 공고일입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소득, 자산, 무주택 여부가 결정됩니다. 5월 26일 공고라는 것을 확인하시고요. 강진에서는 40호, 영암 남풍에서는 30호 이렇게 행복주택을 모집하고요. 각각 국민임대, 영구임대, 행복주택 혼합단지라는 것입니다. 단지 안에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모집에 해당되는 사람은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그리고 고령자 65세 이상이신 분들이고요. 저희는 이 65세 이상 고령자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정이 나옵니다. 신청이 현장 인터넷 모바일로 6월 10일 날 모집한다는 거. 이 날짜가 굉장히 중요하죠. 다음은 임대 대상과 조건을 보시면은요. 먼저 강진 동성, 이곳은 대학생 청년만 뽑기 때문에 설명에서 빼겠습니다. 이 영암 남풍은 고령자 모집을 하거든요. 지금 예비자로 5가구를 뽑기 때문에 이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암 남풍의 고령자 어르신들은 보증금이 969만 원이고요. 월임대료가 64,600원입니다. 만약 보증금이 많지 않다 그러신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269만원 보증금에 월임대료 85,010원입니다. 269만원 보증금에 85,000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신청 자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자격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저희는 이 대학생 아니고요. 또 청년 계층도 아니기 때문에 고령자 기준으로 보셔야 되죠. 이 고령자 기준으로 보시면 모집 공고일 5월 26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65세 이상이셔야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 함은 세대를 구성하는 함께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세대의 구성원 전체가 무주택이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1인 가구인 경우에는 월평균 소득은 431만 원 이하이시면 되고요. 부부다 2인 가구인 경우에는 602만 원 이하이시면 됩니다. 자산은 3억 3,700만 원 이하이시면 되고요. 그 중에 자동차는 3,803만 원 이하이시면 됩니다. 고령자라고 하시더라도 가구원 수와 또 자녀에 따라서 최대 자산은 4억 500만 원까지도 가능하고요. 자동차도 4,563만 원까지도 완화해서 뽑기도 합니다. 여기에 신청하시면은 선정 기준이 추첨입니다. 점수 따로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신청만 하시면 그 신청하신 분들이 조건에만 다 맞으시다. 그러면 그 중에서 추첨하게 됩니다. 모집 일정은 6월 10일 화요일이고요. 인터넷 모바일 현장 접수도 진행됩니다. 현장 접수는 LH 목포권 주거복지지사, 전남 목포시 수문로 32 남교 트윈스타 상가 2층에서 진행됩니다.
이 영암 남풍 행복주택은 이 영암 남풍 고령자 복지주택과 가까이 있습니다. 영암 남풍 고령자 복지주택의 공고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으로 가서 전남 영암군을 입력하고요. 그 중에서 영구임대로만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영암에서 고령자 복지주택 이 공고가 있죠. 4월 15일에 공고가 나서 이미 모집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미 끝났지만 또 다음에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공고문을 클릭을 하고요. 4월 15일 이미 끝난 공고이지만 참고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제곱미터형으로 나군 일반 어르신들 기준으로 해서 소득 기준을 150% 완화해서 뽑는 공고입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만 입주 자격이 해당되고요. 예비자를 30가구나 뽑았습니다. 그것도 입주 자격 완화, 소득을 대폭 완화해서 뽑은 거죠. 그만큼 이렇게 기회가 많다는 것입니다. 임대 조건을 보시면 보증금 952만 3천원에 월임대료가 96,800원이고요. 보증금을 최소로 할 경우에 352만 3천원에 임대료가 11만 4,300원이라는 거죠. 안타깝게도 이미 끝난 마감이 된 공고고요. 자격은 65세 이상이고요. 여기에 무슨 군, 무슨 시 이게 없기 때문에 전국에서 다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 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시고요. 이 순위를 보시면 1순위 생계급여, 의료급여, 2순위는 국가유공자 등입니다. 그 3순위가 일반 어르신들, 월평균 소득 50% 이하신 분들이 신청하는데 지난번에는 150%까지 뽑았다는 거. 그 완화된 기준으로 봤을 때 1인 가구는 539만 원 이하이시고요. 2인 가구는 821만 원 이하입니다. 지난번 4월 달에 아마 신청하셨으면은 행복주택보다 훨씬 더 완화된 기준에 신청하셨을 수 있죠.
자산은 2억 3,700만 원, 자동차는 3,803만 원 이하입니다. 위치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위치를 가져왔습니다. 이곳은 영암 읍내고요. 영암 읍사무소가 있는 바로 건너편에 영암 남풍 아파트가 있고 영암 남풍 고령자 복지주택 아파트가 있죠. 이곳이 바로 고령자 복지주택이고요. 바로 길 건너에 있는 아파트가 영암 남풍 아파트고 이곳이 행복주택, 국민임대, 영구임대 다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고령자 복지주택이고요. 이곳에 행복주택이든 국민임대든 영구임대에 들어가신 다음에 바로 길 건너에 이곳에 노인복지관을 이용을 하면 고령자 복지주택에 사는 곳과 큰 차이가 없죠. 이곳은 가까이에 병원도 있고요. 버스 터미널도 바로 길 건너에 있습니다. 다이소도 있고 바로 읍내입니다. 위치를 다시 한번 봐보시면 이 남풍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고요. 바로 길 건너에 자동차 정류장이 있고요. 읍사무소가 여기 있습니다. 군청은 이곳에 있고요. 공원은 여기에 있습니다. 평면도가 이렇게 생겼고요. 26제곱미터와 36제곱미터 두 가지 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36제곱미터고요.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26제곱미터입니다. 36제곱미터는 인기가 많아서 잘 안 나옵니다. 26제곱미터는 좀 공실이 있는 편이고요. 거기에 1, 2층에 있는 노인복지관을 보겠습니다. 먼저 1층 복지관을 보면은요. 다목적 대강당이 있고요. 이곳에 뭐 회의실 있고요. 건강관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방, 할머니 방, 휴게실이 있고요. 공동 식당이 있습니다. 이 경로 식당을 운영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은 지상 2층에 보시면은 치매 전담실, 치매 노인케어실, 치매 전담실, 그래서 치매 센터가 있고요. 또 여기에 식당들이 있고요. 공동 거실, 또 휴게실, 활동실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26제곱미터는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36제곱미터는 작은 방 하나, 또 거실 겸 침실 하나, 또 주방 식당 이렇게 크게 세 구역으로 구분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65세 이상 시니어 어르신들 중에서 무주택이신 분들, 그리고 주택이 있더라도 뭐 정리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공공임대주택도 괜찮습니다. 국민임대, 영구임대, 행복주택. 아마도 소득과 자산 기준으로 해서는 웬만한 어르신들은 다 이 공공임대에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소도시, 영암군청이라든지 뭐 다른 이 군 단위로 군청이 있는 그러한 소도시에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소도시에는 병원도 있고 여러 가지 편의시설도 아주 시골보다는 훨씬 있는 편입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는 곳은 더 안정적으로 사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고령자 복지주택과 함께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이 있는 이런 곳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우리 어르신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주택은 청년 대학생도 많이 뽑지만 고령자나 주거 약자들을 위해서도 일정 부분 공급을 하고요. 특히 65세 이상 고령자 어르신들을 위해서 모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행복주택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고 여러 번 설명드린 고령자 복지주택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을 비롯한 공공임대주택은 해마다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계속해서 공실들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공실을 채우기 위해서 예비 입주자를 모집하기 때문에 이번에 내가 놓쳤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마이홈이나 LH 청약센터에 관심 있는 지역 등록을 하시면 새 지역까지는 다 공고가 떴을 때 핸드폰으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지역을 등록을 해 놓으신 다음에 공고가 나오면 바로 가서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을 노후의 살 집 중에 한 개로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